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그동안 제가 소개하지 않았었던 오토캐드의 메뉴를 조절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게 저는 너무 익숙해져 있어서 설명할 생각조차 하지 못했었는데 며칠 전에 어떤 분이 이런 질문을 올려주셨어요. 이렇게 확장시킨 리본 메뉴를 어떻게 고정시키는지, 그리고 도면층 특성 관리자를 리본 메뉴가 비어있는 우측 상단에 위치시키는 방법, 그리고 여기서 그치지 않고 도면층 특성 관리자를 크게 키우면 이렇게 위치시킬 수 있다는 내용까지 올려주셨습니다. 이런 글을 읽고 나니까 제가 요 메뉴에 대해서 설명한 게 도구막대와 팔레트를 고정시키는 방법, 요 정도밖에는 설명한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요번 영상에서는 리본 메뉴와 팔레트 요런 것들을 제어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러려면 일단 명칭이랑 종류랑 요런 걸 대충이나마 알고 있어야 되는데, 일단 도면층 특성 관리자, 그리고 특성이라든지 외부 참조 관리자 요런 친구들은 팔레트라고 불러요. 그리고 이것들 외에도 도구 팔레트라든지 혹은 blocks 팔레트라든지 이렇게 오토캐드 내부에서 둥둥 떠다니면서 위치를 조정할 수 있고, 혹은 필요에 따라서 고정시킬 수도 있으며, 창이 이렇게 떠 있음에도 불구하고 기초 기능을 모두 쓸 수 있는 이런 인터페이스를 팔레트라고 합니다. 개수는 뭐 그렇게 많진 않아서 기억해 두실 필요까지는 없는데, 이런 인터페이스 자체를 팔레트라고 불러요. 그리고 이 팔레트들은 필요에 따라서 특성 팔레트처럼 특정 위치에 고정시켜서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전부를 위, 아래, 왼쪽, 오른쪽 사방으로 고정시킬 수 있는 건 아니고 대부분은 왼쪽이나 오른쪽, 좌우로만 고정시킬 수가 있어요. 예외로 도면층 특성 관리자라든지 혹은 외부 참조 팔레트 요런 친구들은 상단이나 하단에 위, 아래로도 고정시켜서 사용을 할 수 있긴 하지만, 위에는 리본 메뉴가 크게 자리 잡고 있고 밑에는 명령행이 있어야 되니까 상단 또는 하단에는 고정시킬 일이 별로 없을 겁니다. 좌우로 고정시켜 놓을 수 있다. 요렇게만 알아두시면 되고요. 이런 팔레트들을 화면에 표시할 때에는 몇 가지 옵션이 들어가 있어요. 그런 옵션들은 팔레트에 표시되고 있는 특성이라는 버튼을 통해서 제어할 수 있습니다. 이 특성 버튼을 클릭을 해도 되고요. 팔레트가 고정되어 있지 않으면 왼쪽 또는 오른쪽에 길게 제목이 이렇게 표시가 되는데, 이 제목의 빈 공간을 마우스 오른쪽 버튼으로 클릭해도 특성을 제어할 수 있어요. 여기에서 투명도 조절 이런 거는 쓸 일이 거의 없긴 하지만 일단 보여는 드리겠습니다. 자, 이 투명도는 두 가지로 제어가 돼요. 첫 번째는 그냥 화면에 표시되고 있는 상태, 그리고 두 번째는 마우스 커서가 팔레트 위에 있을 때의 상태, 이렇게 두 가지로 제어됩니다. 그러니까 일반에서 100%로 설정이 되어 있죠. 그래서 solid하게 불투명하게 표시되고 있는 거예요.
이걸 만약 50%로 줄였다. 그러면 이렇게 흐리게 표시가 되는 거고, 이렇게 흐리게 표시되는 중에 마우스 커서를 가져갔을 때에는 100%로 불투명했으면 좋겠다. 그러면 이 100%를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마우스 커서를 가져갔을 때에도 살짝 투명했으면 좋겠다. 그러면 이 투명도를 낮추시면 됩니다. 얼마나 투명할지 그걸 미리 보기 요 버튼을 사용을 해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어요. 다만 마우스 커서를 가져갔을 때의 투명도는 일반 투명도보다 흐려지도록 만들 수는 없습니다. 근데 뭐 요렇게까지 쓰실 일은 없을 거고요. 그냥 100%로 많이들 사용을 하겠죠. 자, 이거 외에도 화면에 표시될 때 몇 가지 편한 게 있는데 그 중 하나가 자동 숨기기라는 거예요. 이 자동 숨기기는 그렇게 자주 사용되지는 않는데 한 군데에서 제가 요걸 추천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바로 블록 편집기 내에서 요 자동 숨기기를 사용을 하시면 조금 더 편할 수 있어요. 자, 일단 자동 숨기기를 먼저 보여드리자면 특성 팔레트가 이렇게 표시되고 있는 상태에서 마우스 커서를 메뉴 쪽에 가져가 보면 자동 숨기기라는 버튼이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그러니까 고정되어 있을 때, 보통 도킹이라고 많이 얘기를 하죠. 이렇게 고정되어 있을 때에는 이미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사용을 해도 특성을 조절을 할 수가 없어요. 이 특성 버튼도 표시되지 않고 우클릭을 해도 표시가 되지 않죠. 다만 한 가지, 자동 숨기기 이 버튼이 표시가 됩니다. 그러니까 고정되어 있을 때에는 투명도를 제어한다고 해도 그 설정한 투명도가 제대로 반영되지는 않는다는 거죠. 외부 참조 팔레트에 투명도를 설정을 했어도 도킹시키는 순간 이 투명도는 사용되지 않습니다. 자, 잠깐 딴 데로 빠졌는데 이 자동 숨기기를 사용을 하게 되면 마우스 커서가 근처에 있지 않을 때에는 한 줄로 작게 표시가 돼요. 그러다가 마우스 커서를 가져가면 이렇게 다시 크게 표시가 되고, 커서를 다시 빼면 다시 작게 줄어들게 됩니다. 이건 고정되어 있는 상태에서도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고정되어 있지 않은 둥둥 떠다니는 상태, 이런 상태를 떠있다, 그래서 floating이라고 하고 한글로는 부동이라고 합니다. 이 상태에서도 자동 숨기기를 사용을 하면 한 줄로 줄어들고 마우스 커서를 가져가면 다시 확장돼요. 가져가면 다시 열리고 빼면 다시 줄어들게 되는, 요렇게 사용을 하는 게 자동 숨기기라는 건데, 이게 블록 편집기에서 왜 편하냐? 그건 블록 제작 팔레트 때문에 그런 겁니다. 자, 대충 블록을 하나 만들고 나서 블록 편집기로 들어가 볼게요. 그러면 초기 상태에서는 팔레트가 하나 표시가 돼요. 근데 블록 편집기에 들어올 때마다 이 팔레트가 열리면 귀찮단 말이에요. 항상 쓰는 것도 아니고 동적 블록 만들 때나 사용을 하는 건데 매번 들어올 때마다 보이니 요게 불편하죠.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설정은 요걸 화면에 고정시키고 그 다음에 숨겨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숨겨버리면 동적 블록을 사용할 때는 찾아서 사용을 하면 되지만 그 외의 경우엔 화면에 아주 작게 표시되기 때문에 사용하는데 거슬리지가 않거든요.
자동 숨기기라는 것 자체가 호불호가 갈릴 수 있지만 블록 탐색기에서 블록 제작 팔레트만큼은 자동 숨기기를 설정을 해놓는 걸 적극적으로 추천을 합니다. 자, 이렇게 편의에 따라서 고정시킬 수도 있고 자동 숨기기도 쓸 수 있고 위치를 바꿔가면서 사용할 수 있는 이런 메뉴를 팔레트라고 하는데, 앞에서 질문 주셨던 분처럼 요걸 꼭 고정시키는 게 아니라 특정 위치에 붕붕 떠다니도록 floating된 상태로 사용하고 싶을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 도면층 특성 관리자가 요렇게 표시되는 게 아니라 오른쪽 위에 떠있게 만든다든지 혹은 왼쪽 아래에 떠있게 만든다든지 이렇게 고정시키지는 않더라도 한쪽 구석에 위치하도록 만들고 싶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냥 가져가 버리면 도킹이 돼버린단 말이에요. 물론 고정시킬 때 좌우로는 상단과 하단 이렇게 나눠서 고정시킬 수는 있지만 위와 아래 리본 메뉴나 명령행이 표시되는 곳에는 절반씩 나눠서 표시시킬 수가 없어요. 전체적으로 한 줄로만 표시가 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쪽 구석에 위치했으면 좋겠다. 그러면 고정 허용의 체크를 해제하는 겁니다. 요게 체크되어 있기 때문에 구석으로 가져갔을 때 그 위치에 자동으로 붙어버리는 거거든요. 고정 허용의 체크를 해제한 뒤에 팔레트를 움직이면 구석에 가져가더라도 위치가 고정되지 않아요. 본인이 원하는 위치 어디에나 고정되지 않고 위치시켜서 사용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요 고정 허용 요거만 체크 해제하면 편한 위치에 팔레트가 표시되도록 만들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근데 이와는 반대로 요 위치가 다른 곳으로 바뀌지 않았으면, 그러니까 요게 항상 이 위치에 고정돼서 표시가 됐으면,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충분히 있을 수가 있죠. 특히나 리본 메뉴를 사용하는 게 아니라 도구 막대, toolbar를 사용을 하시는 분들의 경우엔 이 도구 막대라는 작은 메뉴가 화면의 특정 위치에 계속 표시됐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원래 이 도구 막대는 구석에 있는 부분을 클릭해서 위치를 바꿔가며 사용을 할 수 있는데, 이렇게 움직여 다니는 게 아니라 그냥 특정 위치에 딱 고정돼서 움직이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런 분들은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설명을 했던 lock UI라는 환경 변수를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 변수는 bit코드로 제어가 되는데 bit코드가 뭔지 이해를 또 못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status bar, 화면 오른쪽 아래에 표시되는 상태 표시 막대에서 UI 잠금 요걸 체크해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이걸 항상 켜두실 필요는 없고요. 제어를 한 뒤에 다시 끄시면 되겠죠. 요 버튼을 사용을 하면 총 4개의 옵션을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이 중에 한 개만 고정시킨다든지 혹은 2개, 3개, 4개 본인이 원하는 거 선택해서 고정을 시킬 수가 있는데, 그러려면 저 각각이 또 뭔지 알아야겠죠? 자, 일단 버튼은 앞에서 보여드렸다시피 상태 표시 막대 혹은 상태 막대라고 부르는 오토캐드 오른쪽 하단의 메뉴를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거기에서 줄 3개짜리 맨 구석에 있는 버튼을 클릭하면 UI 잠금, 이 메뉴를 한번 클릭해서 체크된 상태로 쓰시면 되고, 이 메뉴에서는 4가지의 분류를 선택해서 고정시킬 수가 있는데 그 4가지가 각각 요것들이고 영어로는 요렇게 씁니다. 근데 요 용어 자체가 어색하신 분들도 많고 번역도 부적절해서 한글만으로 보면 헷갈리실 수가 있어요. 영문으로 보면 좀 더 이해하기 쉬울 텐데 풀어서 설명을 하자면 요렇게 되겠습니다. 부동 도구 막대 패널 혹은 부동 window에서 요 부동은 움직이지 않는다가 아니에요. 둥둥 떠서 움직인다, 즉 floating이라는 겁니다. 이게 전부 다 기계 번역이라서 명령행도 그렇고 파일 탭도 그렇고 전부 다 부동이라고 번역을 하고 있는데, 이 부동은 움직이지 않는다는 게 아니라 둥둥 떠다닌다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부동 도구 막대 패널은 둥둥 떠다니는 도구 막대, 즉 특정 위치에 도킹되어 있지 않은, 고정되어 있지 않은 요런 도구 막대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동 도구 막대 패널에 체크가 되어 있으면 이렇게 독립적으로 떠 있는 도구 막대를 더 이상 움직일 수 없게 된다는 뜻입니다. 자, 그리고 도구 막대 패널에서 이 패널은 리본 메뉴에 있는 패널을 의미해요. 리본 메뉴에서 홈, 삽입, 주석 이렇게 되어 있는 분류는 탭이라고 합니다. 홈 탭, 삽입 탭, 주석 탭. 그리고 각각의 탭에는 하위 메뉴가 있죠. 그리기, 수정, 주석 이렇게 칸칸이 구분되어 있는 걸 패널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부동 도구 막대 패널이 있다는 뜻은 리본 메뉴에 있는 패널을 뜯어서 사용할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한 겁니다. 이렇게 리본 메뉴에 있는 각각의 메뉴도 뜯어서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서 위치를 바꿔서 고정시킬 수도 있습니다. 뭐 이런 것들도 가능하고요. 심지어 리본 메뉴 같은 경우엔 리본 메뉴 자체를 뜯어낼 수도 있어요. 이 리본 메뉴도 팔레트처럼 사용을 할 수 있다는 거죠. 물론 이 메뉴들을 편하게 사용하기 위해선 인터페이스가 크게 바뀌는 거기 때문에 익숙해질 필요도 있고 여러 가지 제어해야 될 요소도 많긴 하겠지만 어쨌든 뜯을 수 있습니다. 자, 잠깐 옆으로 샜는데 메뉴에 표시되는 패널이란 건 이렇게 리본 메뉴 자체에 들어가 있는 패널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리고 실수로라도 이렇게 위치를 바꿀 수 있으니 요거조차 고정시키고 싶다. 그러면 현재 상태에서는 리본 메뉴가 고정되어 있는 상태죠. Floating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고정 도구 막대 패널에 체크를 해두면 리본 메뉴의 패널이 더 이상 움직이지 않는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밑에 보면 window라는 표현이 나와 있는데 여기에서 window는 팔레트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부동 window에 체크가 되어 있다. 그러면 도면층 특성 관리자를 더 이상 움직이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부동 window에 체크를 해두면 도면층 특성 관리자를 움직이려고 할 때 마우스 커서가 금지 모양으로 바뀌면서 floating 되어 있는 부동 팔레트들이 움직이지 않게 되는 겁니다. 자, 고정되어 있는 window도 마찬가지죠. 고정, 도킹되어 있는 팔레트를 의미하는 건데 여기에서 조금 특이하게 명령행이 고정 window예요. 지금 저는 명령행을 따로 고정시켜 두지 않았죠? 하단에 이렇게 고정시켜 둔 게 아니라 화면에 둥둥 떠다니는 이런 형태로 사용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floating 되어 있는 형태로 사용을 한다 하더라도 명령행은 고정 window입니다. 그래서 Lock UI에서 부동 window 여기에 체크를 했다 하더라도 명령행은 움직여 다녀요. 다른 부동 팔레트들은 움직이지 않지만 명령행은 움직입니다. 하지만 고정 window, 도킹되어 있는 팔레트를 이렇게 고정시켜 두면 floating 되어 있는 상태에서도 움직이지 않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움직이지 않을 때에는 크기 조절도 당연히 못해요. 마우스 커서가 바뀌지 않거든요. 도킹되어 있는 특성 팔레트도 마찬가지로 아예 움직일 수가 없기 때문에 크기 조절도 못합니다. 이건 부동 팔레트도 마찬가지예요. 부동 팔레트를 움직이지 않도록 고정시켜버리면 더 이상 크기 조절도 못하게 되어 버리는 겁니다. 아예 더 이상 제어하지 못하도록 못 박아 둘 때 사용하는 게 Lock UI라는 거고요. 종류는 크게 4개고 이해하기 쉽게 풀어서 설명하자면 요렇게 되겠습니다. 자, 근데 고정시켜 놨다 하더라도 사용하다 보면 이걸 움직이고 싶을 때가 있을 수 있잖아요. 예를 들어 지금 부동 팔레트를 고정시켜 놨죠. 근데 이 상태에서 위치를 잠깐만 움직이고 싶어요. 그럴 때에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첫 번째는 당연히 Lock UI를 제어하는 거고 두 번째는 키보드의 컨트롤을 누르는 겁니다. 이렇게 팔레트나 메뉴들을 고정시킨 상태에서 그냥 클릭을 하면 움직이지 않지만 키보드의 컨트롤을 누른 상태에서 메뉴를 이동시키면 이동시킬 수 있어요. 그리고 크기 조절도 가능합니다. 컨트롤이 눌려 있는 동안에는 이 친구 Lock UI라는 게 잠깐 동안 일시적으로 비활성화 되는 거죠. 이건 팔레트뿐만 아니라 도구 막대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도구 막대가 움직이지 않도록 아예 고정시켰지만 이걸 잠깐만 움직이고 싶다 그러면 키보드의 컨트롤을 누른 상태에서 움직이면 됩니다. 그러면 위치를 본인이 편한 대로 제어하실 수가 있어요. 고정시키고 싶을 때는 Lock UI, 잠깐만 움직이고 싶을 때는 컨트롤을 누른 상태로 제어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이번 영상에서는 오토캐드의 팔레트, 도구 막대, 리본 이런 인터페이스들을 제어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했습니다. 고정시키고 싶다거나 움직이지 않게 만든다거나 뭐 요런 것들을 설명을 했는데, 다른 건 몰라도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꼭 블록 제작 팔레트 요거 정도는 고정시키고 자동 숨김까지 설정을 해서 사용을 하시는 걸 추천을 해요. 편집기에 들어올 때마다 팔레트 뜨는 거 이게 생각보다 걸기적거리거든요. 적어도 이 영상을 보신 분들만이라도 블록 제작 팔레트를 도킹시키고 자동 숨김까지 설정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제가 이번 영상에서 설명할 내용이었고요. 혹시라도 궁금한 게 있다거나 이해되지 않는 게 있는 분들은 댓글이나 메일을 남겨주시면 최대한 빨리 확인을 하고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